먹고 살기 너무나 힘든 세상입니다. 우리의 희망은 오로지 로또밖에 없습니다. 매주 오천 원으로 희망을 구매할 수 있는 시간이 가장 행복합니다. 이월 당첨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뱀띠 여러분의 사주에 맞는 금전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삼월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사주에 맞는 재물운이 강한 날짜는 정해져 있습니다. 이날에 특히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겁니다. 잘 참고하셔서 꼭 로또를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로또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을사년 기묘월은 뱀띠가 지닌 통찰력과 예민함을 한층 부드럽게 발휘하도록 이끌어주는 시기이며 땅과 나무가 맞물려 만들어내는 기운이 뱀띠의 날카로운 직관을 안정적으로 뒷받침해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섬세하면서도 냉철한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보는 뱀띠의 특성이 여러모로 빛을 발하기 쉬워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신뢰를 얻거나 예상치 못한 기회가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지나치게 앞서가려 하거나 한꺼번에 많은 일을 벌이면 오히려 체력 소모가 커질 수 있으니 적절한 페이스 조절이 필요합니다. 재정적인 면에서도 위험과 안정을 적절히 배분하면서 차근차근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때 로또 같은 행운 요소를 작게 즐겨보면 일상 속에 소소한 설렘을 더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뱀띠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일곱 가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삼월 사일 임신일에 로또를 구매하십시오. 임신일은 물과 금의 에너지가 어우러져 뱀띠가 가진 매서운 판단력에 온화함을 보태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세부 업무를 꼼꼼하게 처리하기 좋고 사업을 하는 분들은 새롭게 떠오르는 기획을 점검해 볼 만합니다. 재정 상태를 체크할 때에는 지출 목록을 정리하거나 예산을 재편성하기에 수월하니 과도한 비용이 나가는지를 살펴보십시오. 로또를 구매할 때에는 기대보다는 참여하는 과정에서의 설렘에 초점을 두면 좋습니다. 임신일의 차분한 흐름이 뱀띠의 날카로움을 부드럽게 풀어주어 작지만 뜻깊은 행운이 깃들 가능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둘째, 삼월 칠일 을해일에 로또를 구매하십시오. 을해일은 나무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만나 뱀띠가 가진 예민함과 직관력을 더욱 원활하게 해주기 쉬운 날입니다. 일상에서 다소 복잡했던 문제들을 해결하기 쉽게 느낄 수 있으며 사소한 실수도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변인들에게 조언을 구하면 생각지 못했던 인사이트를 얻을 수도 있으니 열린 태도를 가져보십시오. 로또 역시 소액으로 시도하면서 작은 기대감을 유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을해일이 주는 부드러운 생명력과 뱀띠의 신중함이 만난다면 크지 않아도 감동적인 결과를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삼월 십이일 경진일에 로또를 구매하십시오. 경진일은 금과 땅의 기운이 튼튼하게 결합해 뱀띠 특유의 심사숙고하는 면모가 빛을 발하기 좋은 날입니다. 직장인이라면 기획이나 보고 업무에서 논리적인 설득력을 높이 평가받을 수 있고, 자영업자나 사업체를 운영하는 분들은 꼼꼼한 분석 덕분에 매출을 늘릴 수 있는 전략을 찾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재정적으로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 적절한 비용을 투입할 줄 안다면 안정적인 기반을 다질 수 있습니다. 로또 구매에서 기대가 너무 커지면 실망도 커지기 쉽습니다. 경진일의 단단한 에너지가 뱀띠의 예민함을 안정적으로 감싸줄 테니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해보는 편이 좋습니다. 넷째, 삼월 십사일 임오일에 로또를 구매하십시오. 임오일은 뜨겁고 생동감 있는 기운이 확장되는 날로 뱀띠가 가진 치밀한 관찰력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내세우기 좋고 사적인 자리에서도 사람들과 유연하게 어우러지며 지혜롭게 상황을 이끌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테크나 새로운 투자 방안을 검토할 때에도 조금 더 과감하게 시도해 볼 수 있으나 지나친 무리수는 삼가십시오. 로또를 구매할 때는 소소한 금액을 정해놓고 즐기듯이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임오일의 활기찬 분위기가 뱀띠의 날카로운 직감을 자극해 불현듯 생각지도 못한 소소한 행운을 끌어당길지도 모릅니다. 다섯째, 삼월 십구일 정해일에 로또를 구매하십시오. 정해일은 차분한 기운이 감돌아 뱀띠가 날카롭게 판단해야 하는 순간에 집중력을 더욱 높여줄 수 있습니다. 최근에 염두에 뒀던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계획을 구상하는 데 제격이므로 주도적으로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주변에서 도움을 줄 만한 인맥을 모색하거나 협업관계를 만드는 것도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로또를 구매한다면 제일 중요한 것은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정해일의 안정감이 뱀띠 특유의 조급함을 잠재워 의외의 결과를 부드럽게 안길 수 있으니 과정의 즐거움을 놓치지 마십시오. 여섯째, 삼월 이십삼일 신묘일에 로또를 구매하십시오. 신묘일은 금의 기운이 맑게 흐르면서 뱀띠가 지닌 예리함과 빠른 상황 파악 능력을 더욱 날카롭게 세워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협상이나 계약 체결을 앞두고 있다면 오늘을 활용해보면 좋고 새로운 시장이나 분야를 탐색해볼 때에도 타이밍이 맞아떨어질 수 있습니다. 재정 상태를 꼼꼼하게 살펴본 뒤에 단기적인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로또를 구매하는 과정에서는 여러 장을 한꺼번에 사기보다 나눠 구매하며 작은 변화를 줘보십시오. 신묘일의 깔끔한 기운이 뱀띠의 민첩성을 떠받쳐 예기치 못한 기쁨을 전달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일곱째, 삼월 이십칠일 을미일에 로또를 구매하십시오.
을미일은 나무와 땅의 부드러운 조화가 이루어져 뱀띠가 가진 깊은 통찰력과 신중함을 편안하게 발휘하도록 돕습니다. 직장인이라면 나아갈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을 얻고 조직 안에서 자신의 입지를 다지는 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는 새로운 파트너나 고객층을 만나 소소한 영역을 넓혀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로또를 구매할 때에는 크게 신경 쓰기보다 소소한 이벤트처럼 참여하는 편이 좋습니다. 을미일의 느긋한 에너지가 뱀띠의 예민함을 달래주어 일정 수준의 기대감과 함께 즐거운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삼월 사일 임신일, 삼월 칠일 의례일, 삼월 십이일 경진일, 삼월 십사일 임오일, 삼월 십구일 정해일, 삼월 이십삼일 신묘일, 삼월 이십칠일 을미일은 뱀띠에게 금전운을 높이고 새로운 기회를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날들입니다. 이 시기에 로또를 포함한 다양한 행운 요소를 시도하고 싶다면 너무 큰 부담을 지지 않는 선에서 즐기는 마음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기대가 지나치면 오히려 실망이 커질 수 있으니 결과보다는 참여하는 순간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뱀띠가 가진 예리함과 을사년 기묘월의 부드러운 흐름이 만나면 뜻밖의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주변인들과의 관계 역시 도움을 주고받는 일에 적극적으로 나선다면 금전과 인연 양쪽에서 한층 풍성해지는 계기가 마련될 것입니다. 로또가 주는 기쁨은 당첨 여부에만 달려있지 않습니다. 구매하는 순간부터 느껴지는 작은 설렘과 기대감이야말로 로또가 전해주는 매력이기도 합니다. 뱀띠 선생님들이 이 시기를 통해 인생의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가신다면 이미 그것만으로 충분히 의미 있는 수확입니다. 마음껏 골라본 숫자들에 대한 믿음은 큰 비용 없이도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주며 당첨 확률을 정확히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열려있는 태도와 긍정적인 기운을 유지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을사년 기묘월은 뱀띠가 가진 능력을 최대로 끌어올려 재물과 인연을 두루 성장시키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재정 상태를 꾸준히 점검하고 필요한 부분에 집중적으로 에너지를 쏟는다면 기대 이상의 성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작은 베품과 협력이 쌓여 예상 외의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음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지나치게 큰 목표에만 몰두하기보다 하루하루를 성실히 쌓아가는 뱀띠의 모습이 미래의 행운을 더욱 견고하게 이끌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뱀띠 여러분의 명리학적 특성을 고려한 금전운이 강한 삼월 날짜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금전운이 강한 날짜는 정해져 있습니다. 유독 재물운이 잘 풀릴 날들입니다. 잘 참고하셔서 대박 행운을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먹고 살기 너무나 어려운 세상입니다. 우리의 희망은 로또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로또 일 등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 가득한 삼월 보내시길 바라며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